턱드름 때문에 고민 중인 남성분들 많으시죠? 호르몬, 스트레스, 식습관, 생활습관 등 다양한 원인이 있겠지만 이 턱드름은 최대한 손으로 만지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. 턱을 괴거나 입술 주변을 만지는 등 물리적인 자극을 줄이는 게 좋습니다. 이미 알고 계신다고요? 그럼 또 하나, 남성분들은 특히 면도를 하면서 턱드름이 생기는 경우가 많은데요. 면도는 수염이 난 방향으로 최대한 한 번에 깎는 것이 좋습니다. 전기면도기의 경우 피부를 너무 꾹꾹 누르고 하는 것은 안 좋습니다. 면도기 사용 중 가장 중요한 거 바로 면도기를 깨끗하게 관리하는 건데요. 면도 후에 물기를 수건에 톡톡 두드려 제거하고 알코올을 뿌려 세척해 주세요. 면도 후에는 보습을 통해 진정 관리를 해줘야 하는데요. 알코올 함유량이 높은 애프터쉐입의 경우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어 수분크림이나 장벽크림을 얇게 바르는 게 좋습니다. 트러블이 계속 생긴다면 영구제모를 통해 면도하는 횟수를 줄여 자극을 없애는 방법도 좋습니다. 저 아직